안녕하세요. 오늘은 한국이 의외로 스포츠 강국인 다섯 가지 이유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 내용은 보도자료, 논문, 리서치 기관의 자료를 참고하여 구성하였습니다. 첫째, 생활체육 활성화로 인한 저변 확대. 한국은 생활체육의 활성화를 통해 스포츠 저변을 넓혀왔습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서울올림픽 이후 스포츠 참여 문화가 확산되었으며 정부의 적극적인 지원으로 생활체육 동호인 클럽 수는 십일만 오천삼백삼 개, 동호인 수는 약 오백오십팔만 명에 달합니다. 이는 전체 인구 대비 십 점 팔 퍼센트에 해당하며 이러한 폭넓은 스포츠 인구는 전문 체육의 발전을 위한 탄탄한 기반이 되고 있습니다. 둘째, 국제대회 개최를 통한 스포츠 인프라 구축. 한국은 천구백팔십팔 년 서울올림픽, 이천이 년 한일 월드컵, 이천십팔 년 평창 동계올림픽 등 세계적인 스포츠 이벤트를 성공적으로 개최하며 스포츠 인프라를 구축해왔습니다. 이러한 국제대회 개최 경험은 국내 스포츠의 수준 향상과 글로벌 경쟁력을 높이는 데 기여하였습니다. 셋째, 전통무예의 세계화와 태권도의 국제적 위상. 태권도는 한국의 전통무예로서 현재 전 세계 이백여 개국에서 수련되고 있습니다. 올림픽 정식 종목으로 채택되어 한국의 문화와 스포츠를 세계에 알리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전통무예의 세계화는 한국이 스포츠 강국으로 자리매김하는 데 기여하였습니다. 넷째, e스포츠 분야의 선도적 위치. 한국은 e스포츠 분야에서 세계적인 경쟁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리그 오브 레전드와 같은 인기 게임에서 한국 선수들은 세계 대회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두고 있으며 이는 한국이 e스포츠 강국으로 인정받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다섯째, 마라톤과 등산 등 아웃도어 스포츠의 인기. 한국은 산이 많은 지형적 특성으로 인해 등산이 대중적인 스포츠로 자리매김하였습니다. 주말이면 많은 사람들이 산을 찾아 건강을 챙기며 자연을 즐깁니다. 또한 마라톤 클럽의 급격한 증가로 봄, 가을 주말마다 전국적으로 마라톤 대회가 열리며 수천에서 수만 명이 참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아웃도어 스포츠의 인기는 국민 건강 증진과 스포츠 문화 확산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국이 의외로 스포츠 강국인 다섯 가지 이유를 살펴보았습니다. 다양한 분야에서의 스포츠 발전은 국민들의 건강과 삶의 질 향상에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